저 외환사업부에서 근무하는 문효주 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기업은행은 다들 아시죠? 네, 참 좋은 은행, 우리 중소기업은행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지난 그 사월 달에 협회하고 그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온오프라인에 그 우리 중소중견기업의 수출 지원을 좀 하자라고 해서 그 협회하고 이제 엠오유를 체결한 이후에 어 처음에 이제 협회에서 지난해까지만 해도 지금 기존에 입점하셨던 분들은 아마 정산을 다 국내 피지사를 통해서 원화나 혹은 달러로 정산을 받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번에 저희가 이제 하게 되면서 제일 바꾸면서 크게 하려고 하는 이유는 바로 이 정산을 하면서 은행을 통해서 돈을 지급을 받게 되면 은행에서 이거를 수출 실적으로 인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기존에는 이제 국내 피지사가 원화 정산을 해주거나 하시게 되면은 원화 세금 계산서를, 영세 세금 계산서를 끊으셔가지고 정리를 하셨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은행에서는 그거를 은행을 통해서 자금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수출로 인정해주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전자상거래도 분명 수출이고 오늘 오신 분들도 다 수출하려고 오신 건데 은행에서는 그걸 수출로 인정을 안 해주는 거죠. 근데 실질적으로 그 경영을 하시는 씨이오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수출로 해서 그 혜택 받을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부분을 은행에서 도움을 주지 못하고 정부에서도 그거를 특별하게 어, 관심을 안 갖고 자꾸 이제 배송비라든지 이쪽만 관심을 갖다 보니까 저희가 이 부분을 좀 빨리 풀어서 해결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협회하고 처음에 이제 아이겐몰이라는 충칭시부터 결제를 시작하게 됐고요. 그래서 지난 팔월 달에 어, 팔월 육일 날 시행을 해서 팔월 십칠일부터 판매되는 부분은 제 기업은행에서 정산하는 걸로 지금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가장 큰 차이점은 기, 기존에 이제 국내 피지사 정산을 했을 때 원화 외화가 혼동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가 달러 정산으로 일원화 시켰고요. 또한 예전에는 이제 판매가를 결정했으면 그 판매가에서 일정 수수료 오에서 십 퍼센트를 떼고 고객님 계좌에 돈을 넣어드렸었는데, 지금은 이제 공급가를 정하시면 그 공급가의 판매가하고 달라요. 그래서 백 불을 나는 무조건 받아야 되겠다, 마진이 정하셔서 공급가를 정하셨으면 협회에서는 그걸로 백십오 불에 팔 수도 있고 백팔 불에 팔 수도 있고 또한 더 할인해가지고 뭐 팔십팔 불에도 팔 수, 어, 팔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더라도 혹시 협회에서 쿠폰을 발행해가지고 더 할인을 했다 치더라도 공급가 백 불을 정하셨으면 그 백 불을 그대로 저희가 정산해서 드립니다. 대신에 이제 백 불에 영 점 오 퍼센트를 차감한 그 구십구 점 오 불을 저희가 통장에 넣어드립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정산을 받으시면 어, 정산을 담당하셨던 뭐 협회 운영사가 전화를 하셨을 거예요. 하셔서 정산 내역이 얼마고 그거를 다 알려드렸을 텐데, 지금은 시스템상에서 내가 이번 달에 받을 돈이 얼마인지가 표시가 되세요. 그래서 전체 총 그로스 세일가 나오고 거기서 이번에 정산받을 돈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정산받을 돈이 은행에서 정산이 되면 차감해서 그로스 판매 금액에서 줄고 이제 나머지 판매 금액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그 판매 금액은 아, 돈을 받겠구나 싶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시스템에서 내가 그 돈이 이제 없어지면 은행에서 그 돈을 오 일 이내에 돈을 지급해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은행에서 전화가 드릴 거예요. 전화를 드려서 해외에서 돈이 입금됐습니다. 알리페이에서 돈이 입금됐습니다. 뭐 페이팔에서 돈이 입금됐습니다 하면 그 이제 영수증으로 외화 통장에 돈을 받으셔가지고 영수증 처리하시면 되시고요. 기존에는 그 이제 경리 담당자나 뭐 재무 담당자한테 이제 매출을 받으시면 이제 영업 담당하시니까 전표 쓰셔가지고 제출하실 텐데 보통 세금계산서 가지고 다 제출하셨을 때 지금은 이제 은행의 영수증만 가지고 제출을 하시면 다 증빙 처리가 가능하시고 그 영수증 안에 수수료가 포함돼서 같이 나와요. 총 입금은 백 불, 거기서 수수료 영 점 오 불 뺀 구십구 점 오 불 이렇게 다 표시가 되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바로 전표 처리하시면 훨씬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이제 달러를 판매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희 주문 내역과 판매 내역이 on, on delivery가 완료가 되면 이제 완전하게 나의 수출 채권이 성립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왈, 그 배송이 다 끝나고 칠 일이 지나면 이제 이 돈은 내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렇게 해서 돈을 받으시면은 나의 달러 금액은 언젠가 돈 들어올 건데 오늘에 봤더니 달러 금액이 달러가 좋아요. 환율이. 어, 시장이 좀 변해서 오늘 달러가 천이백 원으로 어, 시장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뉴스나 그런 거 보면 조금 있다가 환율이 떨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드시는 거죠. 그러면 오늘 기준의 환율을 선물환을 잡으시면 되세요. 은행에 가셔서 기업은행하고 이런 약정하시면 선물환 계약까지 약정하시면 내가 판매 금액이 뭐 천 불, 이천 불 파셨다. 천 불, 이천 불 크진 않겠지만 그래도 그게 나중에 환율로 차이가 되면 내 마진폭보다 훨씬 큰 금액을 손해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기존에 원화 정산 받았을 때는 천 불, 이천 불 팔았더라도 내가 그 돈이 어, 어떤 환율을 적용해서 내가 이 돈을 받는지 아무도 몰랐어요. 지금 예전에 케이엠오 이십사는. 근데 지금은 내가 달러로 받으셔서 그 돈을 내가 원하는 은행의 환율로 적용하셔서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저희가 이제 처음에는 환율을 그냥 다 동일하게 적용하려고 했었어요. 그러나 입점사 분들의 은행 관계가 다 똑같지 않기 때문에 어떤 분은 환율을 더 받으실 수 있으실 거고 어떤 분은 기본 우대 환율을 받을 수가 있을 텐데 저희가 케이엠오 이십사 입점기업에 대해서는 기본 우대보다 훨씬 더 많은 우대를 해달라고 이미 영업점에 다 홍보를 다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예전에 이제 국내 피지사가 자기 환율로 환전해서 고객님들한테 드렸다면 지금은 이제 입점사들 분들의 환율을 가지고 나의 환율 컨, 환관리 컨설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선물환을 미리 잡아놓고 오늘 천이백 원 너무 좋아요. 그래서 환율을 잡고 그거를 내가 이 달러로 입금되면 그 환율로 원화 정산을 하셔가지고 구매할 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부분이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영업점에 가시면 지금 육백오십 영업점에 다 지금 홍보를 해놨습니다. 그러나 이 저희 만 이천 명에 대한 직원이 이 페이고스 상품을 다 알지 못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시면 꼭 이 케이엠오 이십사에 입점을 해서 물건을 판매하기 때문에 약정을 하러 왔다라고 얘기하시면 기업 고객 창구로 가시면 됩니다. 저기 뭐 신속 창구라고 해가지고 그 돈 출금하는 창구 말고요. 안쪽에 좀 들어가 보시면 이제 앉아 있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기업 고객 하시는 분들. 그쪽에 가시면은 그 해외전자상거래 수출채권 추심 서비스 혹은 페이고스라고 제가 리플렛 다 드렸죠. 그 페이고스 상품을 가입하러 왔다라고 하시면은 그 약정서를 다 내드릴 겁니다. 대신에 가시기 전에 준비하실 거는 법인 사업자는 법인 기본서류 보시는 거 준비하시면 되시고요. 개인 사업자는 꼭 본인이 가셔야 되세요. 왜냐하면 이 지금 이 모든 거래는 다 수출이에요.
나의 수출된 채권을 이 원래는 본인이 수출했으면 본인이 은행에 오셔서 비엘 packing invoice를 작성하셔서 은행을 통해서 추심을 해서 돈을 받아오시는 건데 본인이 그거를 전자적 방식으로 저희가 협회를 통해서 위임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출의 주체는 본인이시지만 추심의 주체는 이 협회입니다. 그래서 협회에 추심의 신청을 위임한다는 위임장을 작성하시는 게 있으세요. 그 위임장은 법인은 법인의 위임이 하실 수가 있는데 개인은 개인 위임이 안 돼서 개인 사업자분들은 위임, 개인 인감 도장하고 인감증명서를 준비하셔가지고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제 안심 에스크로라고 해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정말 이제 약정 체결한 지 이제 건 이제 한 달이 돼가는데 보면은 이제 안심 에스크로 이체 서비스를 확인증 달라고 그러면 또 이상한 약정서를 해서 막 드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특별한 게 아니고요. 기업은행 가셔서 첫 거래시면 인터넷 뱅킹을 가입을 하시고 이체 들어가시면은 안심 이체 등록하는 게 있어요. 거기 등록해서 확인증을 인터넷 뱅킹에서 바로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은행 가서 발급할 필요가 없으시고요. 인터넷 뱅킹으로 가입을 해서 발급을 하시고 대신에 이 약정 확인서는 꼭 받아오셔야 돼요. 이 약정 확인서를 업로드를 안 하시면 협회에서는 아이디 발급을 제대로 해줄 수가 없으세요. 그래서 약정 확인서를 꼭 받으셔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그래도 직원이 모를 수 있어요. 직원이 뭐 완벽하게 업무 처리를 다 못하더라도 이거는 꼭 받아오셔야지만 나중에 팩스로라도 어, 깜빡해서 못 받았다 그럼 전화하셔서 명함 받으셔가지고 팩스로라도 꼭 받으셔가지고 협회에 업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있으셔야지만 아, 이 회사는 약정이 됐구나 해서 저희가 인지해서 저희도 인지하고 협회도 인지하고 해서 저희가 돈을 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변경전 보시면 아, 어, 아시겠지만 기존에 이제 국, 해외 피지사라고 하는 알리페이나 페이팔이나 카드 결제를 이제 하셨어요. 그래서 돈이 이제 해외 소비자가 돈을 결제를 이제 결제창에서 결제를 하게 되면 그 돈을 이제 국내 피지사나 이제 해외에 있는 그 이제 카페이십사의 그 회사가 돈을 받아다가 이렇게 돈을 정산해서 줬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이제 어 칠월 일일 전까지는 외환거래법 위반 사례였어요. 그래서 이제 불법인 거죠. 그래서 도 근데 법에 규정이 없었기 때문에 불법인 거지 이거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었습니다. 근데 칠월 일일부터는 이제 국내에 있는 피지사들도 해외 피지사의 자금을 받아서 본인이 정산하는 게 합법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돈을 받아서 정산을 지급을 케이몰 이십사에 했었죠. 근데 이제 케이몰 이십사가 이제 그 플랫폼을 솔루션을 바꾸면서 이제 해외 피지사들하고 직계약을 하시게 된 거죠. 직계약을 하시면서 정산만 기업은행 계좌를 통해서 저희가 돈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정산통화 보시면 아까 다 달러고 했는데 왜 갑자기 씨엔아이하고 제이피아이가 뜨냐? 이거는 해외 쇼핑몰의 정책이 좀 틀려요. 케이몰 이십사는 무조건 다 달러로 결제를 하시는 거고, 이제 케이몰 이십사에 입점된 기업이 해외 쇼핑몰에 연계 입점했을 때는 그 쇼핑몰에서 결제하는 통화가 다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아이겟몰 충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아이겟몰 충칭은 해외 소비자가 알리페이로 결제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이제 을련페이라고 해서 유니온페이로 결제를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본인 카드나 본인 계좌로 송금을 해서 결제를 하게 되면 그 대금을 저희 은행으로 씨엔아이로 줍니다. 그럼 저희도 그 씨엔아이로 받아서 그대로 고객님한테 드리면서 영 점 오 퍼센트만 저희가 차감하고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그 씨엔아이가 들어간 거고요. 이 보세구역구는 다 지금 알리페이 결제가 안 돼요. 그 이유는 중국 정부에서는 그 중국 위안화를 국제통화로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근데 이제 알리페이는 지금 해외를 송출해야 되기 때문에 다 달러 결제를 해줘요. 근데 중국은 중국 소비자들이 그렇게 해외에서 직구를 많이 해서 달러가 유출되는 걸 원하지 않죠, 중국 정부. 그렇기 때문에 이 보세구역구를 이 직구의 활성화를 시키면서 결제는 무조건 씨엔아이를 해야 된다라고 정책을 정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보세구역에서 발생되는 거는 모두 다 위엔화 결제입니다. 근데 지금 오신 중소기업들이 아, 나 보세구역구에 들어가고 싶어서 해외 진출을 해야 되겠다. 해외 점포를 내야 되겠다. 해외 현지 법인을 설, 설치해야 되겠다. 그러실 수 없잖아요. 이 직구하려고 해외 법인 설치하기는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듭니다. 해외 그 법인 설치하려면 그쪽에 또, 또 대표도 세워야 되고 사무실도 갖춰야 되고 이런 비용 때문에 협회에만 입점을 하시게 되면 보세구역구에 입점하신 해서 물건을 팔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저비용으로 협회 통해서 보세구역도 진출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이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라쿠텐 쪽을 하려고 했었는데 라쿠텐이 좀 잘 안 돼서 지금 이제 아마존 재팬 쪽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재팬은 이제 시월 달에 연계 입점이 되게 되면 그 정산 대금은 판매가 되시면 한 십일월쯤에 제가 엔화로 지급을 할 예정입니다. 물론 지금 엔화 값이 떨어져가지고 가격 경쟁력이 없으실 수 있으세요. 하지만 일본 시장은 저희가 또 버릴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엔화에 대해서도 저희가 원래는 환전을 좀 해서 드릴까 생각을 했었는데 엔화가 곧 오를 수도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계속 추락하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엔화로 일단 먼저 드리고 그 엔화를 가지고 환전을 좀 하는 방법으로 계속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거는 다 혜택은 이렇게 이제 기업은행을 통해서 정산을 받으시면 어 일단, 일단 투명해지죠. 이게 어떤 다른 제삼자의 내 돈이 넘어갔다 다시 받는 게 아니라 바로 해외에서 결제된 부분이 케이몰 이십사의 통장을 거치지도 않아요. 저희 기업은행을 통해서 해외 은행을 통해서 저희가 지급이 되기 때문에 은행은 그렇게 하는 게 원래 하는 업무지 않습니까? 그래서 투명하게 정보가 다 집중이 되고 또한 그 마젠토에서 볼 수 있는 매출 내역과 받으시는 영수증이 같아세, 같으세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보는 돈이 아 이게 내가 판매된 거구나 드리고 또 정산대금은 저희가 합산해서 드리지 않습니다. 주문 번호별로 드려요. 그래서 이 A라는 고객이 카트에 회사에 그 이 회사 것만 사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소비자가 카트를 세 개의 업체 걸 샀더라도 저희는 세 개를 다 갈라서 드려요. 그래서 우리 회사는 A, B, C, D, E, F 이 여러 해외 소비자가 산 그 나의 상품을 각각 거래 내역을 받으셔가지고 정산을 받으십니다. 그래서 받으실 때 금액이 굉장히 적을 수 있죠. 왜냐면은 상품이 다 큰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건수는 많으실 수 있으세요. 하지만 증빙 처리하시는 게는 굉장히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실무자 입장에서는 전표 처리하실 때 어떤 제품이 재고로 어떤 게 팔렸고 어떤 게 팔렸고 일일이 다 맞추셔야 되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으셔서 재고가 나갔으면 그 제품 그대로 들어오고 증빙은 이거다라고 하시면은 훨씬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그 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거는 관세청이 곧 이제 하반기에 수출 간이신고 수출신고가 K몰에 최초로 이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이제 K몰에 붙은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자동 수출 내역이 은행으로 통보가 됩니다. 은행으로 이제 통보가 되면 그 은행으로 통보된 수출로 가지고 저희가 금융을 좀 상품을 지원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지금 오신 분들 중에서 나는 제조사가 아니라 벤더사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수출을 하려고 하면은 원래는 뭘 해야 되냐면 그 도매상 같은 경우에는 무역금융을 하게 되면 로컬 엘씨를 끊어주죠. 로컬 엘씨를 끊어서 수출 실적을 증빙을 가지고 우리 금융을 일으켜서 물건을 대출을 받아서 물건을 받아다가 해외 수출하는, 그게 도매상이 주로 하고 있는 전문무역 상사들이 했던 건데, 이 전자무역에 대해서는 이 전, 특히나 전자상거래에 대해서 그런 부분이 지금 제도상으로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간이수출 신고 제도를 가지고 무역금융 일으켜서 우리 도매상들한테도 도움을 드리고, 특히나 제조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저희 제도를 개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이제 관세청하고 저희하고 협회하고 노력을 해서 꼭 성사시킬 수 있도록 하고요. 내년 일월 이일부터는 상품이 출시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제 흐름을 다시 보시면 저희가 지금 어 배송을 하고 있는 이 결제 구조에서 어 은행을 통해서 다 받으시기 때문에 페이팔이나 알리페이밖에 현재는 안 돼요. 저희가 원래는 카드를 이제 하려고 했는데 해외 소비자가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 이제 부정 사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 결제를 다 하더라도 나중에 이게 봤더니 사기 거래에 의한 카드 결제 승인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협회에서도 좀 우리 입점사를 좀 보호하기 위해서, 원래는 그렇게 되면 입점사들이 다 그거를 부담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카드를 조금 막았고요. 대신에 페이팔에도 각종 해외 카드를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해외 카드 갖고 있고 페이팔에 결, 아이디가 없더라도 페이팔에 결제를 한다고 보이지는 않아요. 카드 번호 넣고 완료 누르게 되면 페이팔로 넘어가면서 자동 가입되면서 결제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이는 거는 다 카드로 보여서 솔직히 소비자가 느끼는 거는 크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정산은 제가 월 두 번 할 예정인데요. 지금 일단 먼저 지난 어, 금요일 날 알리페이 거는 결제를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알리페이 결제를 해서 저희가 업체들한테 다 넣어드렸고요. 그래서 정산은 오일하고 이십일 날 할 예정인데 지금 아직 그 페이팔 쪽은 정산이 원활하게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가지고 페이팔 결제는 한 시월 중순쯤에 좀 될 것 같고요. 지금 오신 분들이 이제 입점해서 등록하실 때는 다 완료가 돼서 정상적으로 한 달에 두 번 정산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배송 완료 플러스 칠 일은 우리 입점사를 보호하는 딱 기준이에요. 나는 배송 완료 플러스 칠 일이 다 됐다 하시면은 그 돈은 무조건 받으십니다. 근데 그러고 나서 취소 환불이 발생하죠. 그렇죠? 그러면 협회가 일단 먼저 드리자, 돈을 먼저 드리고 나중에 그 부분은 협회한테 보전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무조건 취소 환불이 발생하더라도 그 돈은 저희가 입점사들한테 먼저 드리고 그 돈에 대해서 나중에 취소 환불 발생해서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긴 경우에는 협회하고 협의하셔가지고 협회 쪽에 다시 그 돈을 드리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어, 구매 전환율을 이제 늘, 늘리려면 결론은 이 어, 언제까지 딱 결제가 끝나는 부분은 입점사도 보호하고 하려고 칠 일로 딱 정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입점사 지급일이 이제 이 구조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래서 일 일부터 십이 일까지 판매된 내역은 저희가 십삼 일 날 정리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한 다음 날 십칠 일쯤에 해외 피지사한테 돈을 요청을 하죠. 그렇게 때문에 이제 은행에서 돈을 받는 경우는 한 십팔 일이나 십구 일 날 하루 이틀 사이에 돈을 다 받아요. 해외에서 돈을 다 받으면 그 돈을 다음 날 저희가 입점사들한테 일일이 넣어드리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그 지금 보시면은 팔월 일 일부터 십이 일까지 속한 주문건은 어떤 건이냐면 내가 팔월 일 일부터 십이 일까지 판매된 게 아니에요. 팔월 일 일부터 십이 일까지 들어오는 그 명세는 내가 이전에 주문을 했겠죠, 고객이. 그 다음에 배송도 완료됐어요. 그 다음 칠 일이 된 날짜가 바로 일 일부터 십이 일 사이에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주문은 어 칠월 뭐 이십일 날 그쯤 됐겠죠. 칠월 이십일 날 되고 배송이 삼 일 지나고 해외 배송까지 된 그 날짜가 팔월 삼 일 날 들어왔다. 그 돈은 이제 팔월 이십일 날 지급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주문이 되고 받는 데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한 삼십 일에서 사십 일 정도 걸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금 이체 기간이 좀 길어요. 그 예전에는 이 배송일 플러스 칠 일이라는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협회가 또 입점사들한테 다 취소된 부분에 대해 다시 또 돌려달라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 부분을 조금 줄이고 조금 늦더라도 하는 부분을 찾고요. 이 삼십 일에 대한 그 금융 지원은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수출 금융 지원으로 해서 혹시라도 삼십 일에 내가 자금 수요가 좀 있으시다, 필요하다 하시면 은행에 신청을 하시면 자금을 지원할 수 있도록 제도를 만들 예정입니다. 네, 이상 어, 제가 마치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그 기업은행 어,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어디 기업은행 가셔야 되냐 고민하지 마시고 옆에 보이는 아무나 그냥 가시다가 아이비케이가 보이시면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약정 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원래 기존에 거래하고 있는 기업은행 있으시면 그 은행 가셔서 정리하시면 되고요. 감사합니다.